유월 일일 화요일이고요. 오후 네 시 삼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주에 있는 흥무공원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어, 후, 훗날 흥무대왕으로 추서가 된, 어, 김유신 장군의, 어, 기념하는 그런 공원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와보니까, 어, 이 음악 하시는 분들도 나와 계시고, 어, 버찌를 따고 있는 분들도 있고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어, 유월 삼일을 앞두고 날짜에 맞춰 가지고 아무래도, 어, 생각나는 이슈가 있으니까 제가 이제 말을 하게 되는데, 어, 육십사 년도에, 어, 한일, 어, 협상이 일어나면서 그걸 이제 반대하는, 어, 이른바 육삼 사태라고 하는 게 이제 터졌죠. 어, 그걸 요즘은 검색을 해보면 육삼 항쟁이라고 이야기해요. <laughs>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는 지금, 어, 보수 세력의 항거한 역사로 지금 쓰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그때 이명박 전 대통령도, 어, 마찬가지고, 뭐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도 마찬가지고 광범위하게 이제 극렬한 시위가 일어났던 것이죠. 근데 그때 그런 어떤 한일 협상을 반대하는 거는 정서적으로 저는, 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어, 일본으로부터 풀려난 지가 얼마 되었다고 벌써 일본하고 다시 수교를 맺느냐, 뭐 이런 것들인데, 참 흥미로운 거는 그 한일 협상이나 수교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중공과의 수교를 똑같은 그런 분노로 발산하면서 반대를 했는지, 그거는 제가 한번 검색해서, 어, 찾아보고 싶네요. 아마 안 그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만은, 박정희 오일육 이후에 무언가 해야 되긴 해야 되고 나라는 거지꼴이니까 보니까 이제 돈하고 기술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일본으로부터 이제, 어, 그런 협상을 이끌어내는 게 반드시 긴요했던 것이죠. 어, 정치 지도자는 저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국민들이 좀 꺼려하는 거, 하지만, 어, 장기적으로 볼 때, 어, 비전을 갖고 있는 거, 이런 것을 이제 설득하는 그 과정이, 어, 좋은 지도자의 저는 덕목이라고 보는데, 어, 최근에 보면은 정세균 씨하고 또 이낙연 씨가 보면은, 정세균 씨는 그래도 그런대로 온화한 성품이긴 한데 일본에 대한 표현을 하면서, 어, 뭐 그놈들이라고 했다고 하던가요? 뭐 그렇게 최근에 하면서 했다 그래요. 예, 뭐 일본 반일 감정을 가지고 정치적인 동력으로 삼는 건 좌우 초월해서 정치인들이 많이 써먹는 그런 도구이긴 한데, 중공에 대해서는 <laughs> 아까 제가 중공과의 수교에 대해서도 그렇게 반대했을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중공에 대해서는 그리고 북괴에 대해서는 절대로 이제 입을 떼지 않죠. 심지어는 자기 정당 출신의 대통령인 문재인 씨에 대해서 특급 머저리다, 삶은 소대가리다, 뭐 이런 망발을 꺼내도 이렇다 할 대꾸를 안 내놓는 게 이 사람들의 어, 극단적인 편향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그런 맹-, 어, 문장을 제가 언뜻 기억이 나요. 그 이영훈 교수님의 그 한국경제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 제법 두꺼운데 한 오백 페이지 가까이 되겠나? 그 일, 이 권으로 돼 있는데, 거기 이 권에 보면은, 어, 일제시대 때 중국, 만주, 한반도, 그 다음에 일본까지 이렇게 쭉 연결되는, 어, 경제 네트워크, 이, 이 경제 네트워크가 어, 끊어졌다가, 어, 박정희 오일육 이후에 육십사 년도에 한일, 예, 수교 경제 교역이죠. 말하자면 그걸 맺으면서 다시 그 체인이 연결되었다라고 하는 그 맥락이 제가 생각이 나요. 어, 흔히들 박정희 정부의, 어, 경제 성과가 어떻게 그렇게 나왔을까? 박정희는 정말 모든 것을, 어, 신적인 어떤 예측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했을까를 볼 때, 글쎄요, 박정희도 저는, 어, 모험을 했다, 주사위를 던졌다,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 드는데요. 어, 무조건 자유무역을 하고, 어, 경제 개방만을 한다고 해서, 어, 성과가 나오는 건 아니라고 봐요. 경제 교역이라고 하는 거는 비교 우위에, 어, 따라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어떤 우월적인 기술력이 없는 상황에서 무조건 개방만 했다가는, 어, 뭐 그야말로 좌익들이 쓰는 용어인 종속 경제가 되고 마는 거죠. 근데 이제 점진적으로 이렇게 개방을 해 나가는데, 어, 한국 경제 성장이라고 하는 거는 무조건 자유무역과 시장 개방을 했어서가 아니라, 어, 그런 과제에 대해서, 그런 과제, 닥친 과제에 대해서 잘 풀어냈다. 그래서 그 결과물로 만들어졌다라고 이렇게, 음, 순서를 그렇게 배열해서 이해하는 게 맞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 너 친일파냐, 뭐 파냐 이런 걸 떠나가지고 결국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나라, 그런 사회, 풍요로운 사회가 되었는 게 어떤 원리를 통해서 만들 수 있느냐를 놓고 봤을 때 과연 일제시대가 우리에게 가지는 의미는 무엇인가? 뭐 식민지 근대사관이냐, 넌 친일파냐 이런 거 떼놓고 실제적인 우리에게 어떤 풍요를 줬느냐를 볼 때, 어, 이승만 대통령의, 어, 혁명적인 건국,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의 또 역시 마찬가지 혁명적인 그런 부국 이런 것도 있지만은, 어, 조선 체제의 그 질긴 사슬을 끊어 놓는 데 있어 가지고는 일제시대가 굉장한 혁명적인 저는 사건이었다고 보는 거예요.
가령 역사의 가정을 두고 만약에 상상을 해본 건데, 만약에 한국과 일본이 지금까지 연방국으로서 계속 존재했다라면 지금 어느 정도 결과를 이끌어냈을까, 이런 상상도 사실 해보긴 해요. 그렇게 보자면 중국은 우리에게 무엇이었던가? 중국이 이 나라에 해준 건 무엇이었을까? 우리가 중국과 친교를 맺어가지고 이뤄낸 것은 무엇일까? 예, 극명한 결과가 갈리게 되겠죠. 그러므로 음, 지금 뭐 정파적으로는 반일 감정으로 서먹고, 어, 일본에 대해서는 온갖 막말을 할 수 있고, 북괴로부터는 아무리 막말을 들어도 말대꾸 한번 못하고, 중국 공산당에게도 역시 한마디도 이렇게 말을 못하는 그런 지금 어, 찌든 사대부적 속성을 갖고 있긴 합니다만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정세균 씨가 그거 모르겠습니까? 정세균 씨가 그래도 경제적인 어, 식견이 있는 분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왜 그런 맥락을 모르겠습니까? 다만 우리가 정치 지도자들이 솔직하지 못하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민들이 좋아할 만한 것만 꺼내가지고 눈치 슬금슬금 봐가면서 자기 정치적인 입지만 다지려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솔직한 지도자가 없다라는 거죠. 제가 그래도 아직까지도 한참 부족합니다만은 머리 껍데기 조금 벗겨질 나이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 한 삼십 초반에서 중반 정도 좀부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직까지도 한참 부족합니다만은 어, 그런 상황에서 제가 어, 사회적인 이슈를 딱 맞닥뜨렸던 게 이제 세월호 사, 사건이었어요. 세월호 사고. 그때 제가 느꼈던 건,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 터졌던 그런 촛불 사태 마찬가지예요. 한국 사회에 어른의 존재가 많이 부족하다. 어른이 없다. 우리 한국 사회는 어른이 없다. 이런 생각을 늘 절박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음, 세월호 터졌을 때 마찬가지. 슬픔, 슬픔을 분노로 전환시키려고 하는 그 좌익적인 선동을 억누를 수 있는 뭐 그런 선동도 좀 없으면 좋겠습니다만은 그런 어른들의 역할이 많이 부족했고, 특히나 언론들의 역할이 굉장히 유감스럽고, 그 다음에 촛불 사태 터졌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최서원 씨가 벗겨진 프라다 신발을 가지고 기자가 사진 찍어가지고 어, 프라다 신고 다녔다라고 이제 신문에 올리고 하는 게 우리 언론의 수준이었거든요. 지금 지나고 보니까 뭐가 있나요? 예. 이렇게 국민들을 호도하고 이끌어가는 게 언론이거든요. 그래서 언론을 비롯해서 제가 지금 어른이라고 하는 게 생물학적으로 뭐 오십 대 이상, 육십 대 이상 이런 게 아니라 어, 지식인들의 역할을 말하는 거예요. 지식인들의 역할. 그런 어른의 역할, 지식인들의 역할을 하는 존재가 좀 많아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명박 대통령 또 김문수 전 지사 역시 마찬가지 다 육삼 사태라고 하는 그 데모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인데 그렇게 바뀌어 왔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모든 사건을 아우르면서 우리가 오롯이 받아들이면서 역사를, 사건 사건을 또 역대 정, 대통령 정권 당시를 분절 분절해서 정말 칼로 케이크 자르듯이 싹둑 싹둑 자를 수 있는 게 아니죠. 쭉 이어져 오고 있는 모든 우리의 지금 결과물들을 수렴시키는 그런 역사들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받아들이고 하는 어른 같은 존재들이 좀 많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어, 유월 삼일 그 육삼 항쟁이라고 검색이 되는 어, 그런 날을 즈음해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